더 좋은 것 같아. 특히 이 뒷그림 보이시죠? 이게 이렇게 비 올 때가 훨씬 이쁜 거야. 그죠? 미사 후에 보통 때는 안양교인들만 이 배경으로 사진 찍을 때 무료야. 근데 오늘만은 특별히 문을 열어서 안산교인이나 산본교인도 여기서 찍기를 원하시면 무료로 값없이 사진을 찍게 해드리겠습니다. 아, 진짜예요. 이거 뭐 농담하는 줄 아나 봐. 보통 때는 한 컷당 뭐 500원씩 내야 되는 거야. 네, 오늘만 특별히 무료입니다. 사실은 여러분들 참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안산교우들은 20년 만에 보는 거예요. 그리고 안양교인들도 3주 만에 저를 보는 겁니다. 제가 2주 동안 <laughs> 교회를 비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직 시차 적응이 덜 돼서 좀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다른 주일 같으면 제가 혹시 미사 중에 쓰러질까 봐 되게 걱정할 텐데, 오늘은 신부가 많아서 제가 비록 미사 중에 쓰러진다 하더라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 여러분, 우리 신부님들 소개하면 우리 남부교무 총사제시고 산본교회 관할사제이신 우리 고석영 신부님이시고요. 그 다음에 안산교회 관할사제이신 우리 이갑수 신부님이시고요. 저 맨 오른쪽에 있는 신부님이 우리 안양교회 협동사제이신 이명근 신부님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신부님이 군포 늘 푸른 복지관 관장으로 오시고 산본교회 협동사제이신 우리 최수재 신부님입니다. 잘 아시는 대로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다 안양서부터 안산으로, 안양서부터 산본으로 같은 뿌리를 가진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다 아시죠? 혹시 모르셨던 분이라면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는 뭔가 우리가 닮은 구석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서로 옆에 분들 좀 보실까요? 어떻게 닮았습니까? 우리가 안양교회, 안산교회, 산본교회가 서로 닮았다. 그러면 어떤 면에서 우리가 우리의 닮음을 찾을 수 있을까요? 아마 이야기한다면 성공회가 될 겁니다. 또 성공회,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이런 교회들은 또 어떤 점에서 우리가 공통점을 찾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아마 기독교가 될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라고 하는 것은 사도로부터 시작되었고, 그리고 그 근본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라고 하는 말은 영어로 하면 그게 그리스도교. 그래서 우리를 크리스천이라고 부릅니다. 그리스도인. 근데 정확하게는 우리 스스로 크리스천이라고 부르지 않았어요. 사도행전 9장을 보면 안디옥 교회의 사람들이 하는 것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아, 저놈들은 크리스천이다 이렇게 불렀다는 겁니다. 크리스천이라고 하는 뜻은 그리스도에 속한 사람, 또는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 또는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모이는 모습이 어느 구석인가 보니까 세상 사람하고는 다른 거예요. 근데 그 다른 모습들이 지네끼리는 뭔가 서로 일치하는 게 있는 거야. 그래서 아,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에 속한 사람이구나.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안양, 산본, 안산 이 세 교회의 공통의 DNA가 있다면 그것은 아마 그리스도가 될 겁니다. 여지껏 다 못 드신 거예요? 다시 해야 되나? 그래서 우리가 다 얼굴도 다르고 하는 것도 다르고 뭐 버릇도 다르고 습관도 다르고 다 다르고 가진 것도 다르고 배운 것도 다르고 다 다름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아, 저 사람들은 크리스찬이구나, 저 사람들은 성공회구나, 저 사람들은 안양, 산본, 안산 뭔가 같은 DNA를 가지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뭐가 되겠습니까? 저는 그 성공회 신부로 30년을 살아오면서 늘 갖고 있는 숙제가 하나 있어요. 야, 우리가 뭔가 잘못하고 있다. 안양교회 아마 제가 그 마지막 임직가 되겠지만 안양교회 와서도 그걸 느꼈어요. 서로 좀 보실래요, 얼굴을? 너무 여자분들은 너무 이쁘시고 남자분들은 너무 잘생겨가지고 세상에 잘못된 메시지를 주는 것 같아. 그래서 교회 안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어떻게 느끼냐면, 아, 구원 받으려면 잘생기고 예뻐야 되는구나. 저는 이 점을 회개합니다. 그래서 구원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잘생길 필요도 없고 <laughs> 많이 배울 필요도 없고 예수님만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너무 잘생기고 너무 이뻐서 세상에 잘못된 메시지를 주는 것 같아. 미사 끝나고 나가셔서 주위 사람 만나시면 잘생길 필요 없고 예쁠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만 믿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복음서를 보니까 예수께서 뭐라고 하시냐 하면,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너희는 서로 사랑해라. 어떻게 사랑하는 거냐 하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이다. 통성 기도를 4시간 이상 해야 세상 사람들이 보고 아, 저게 예수의 제자구나 이렇게 안다고 그랬어요? 아니면 전도를 1년에 몇십 명을 해야 아, 저게 예수님의 제자구나라고 안다고 그랬습니까? 아니면 성경을 100독을 해야 예수의 제자라구나 이렇게 알게 된다고 그랬습니까? 물론 저는 그것들이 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기도를 방언 기도, 통성 기도를 4시간씩 하는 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전 여러분 모두가 매일매일 전도해서 80명, 100명이 아니라 1년에 365명 전도하는 그런 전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전 여러분들이 성경을 매일 성경을 읽고 묵상해서 성경에 통달하고 성경을 평생 살면서 100독 이상씩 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양교회는 독특한 인사 습관이 있어요. 이게 그 부활절이나 성탄절이 되면 교회에서 새벽 기도도 하고 행사가 많으니까 집에 있는 시간보다 교회 오는 시간이 더 많아. 그래서 교회 행사를 마치고 돌아가실 때 다녀오겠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고 가세요. 전 그 인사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맞잖아요. 교회가 하나님의 집. 믿으십니까? 아버지의 집이니까 우리가 사는 집이라고 부르는 곳을 갔다 오는 게 다녀오는 거야. 맞죠? 그러나 그렇다 그렇게 그 정도로 교회를 자주 왔다 갔다 하더라도 하나 부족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기도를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고 성경을 많이 읽는 것도 중요하고 봉사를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고 전도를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고 뭐 헌금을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고 교회를 자주 많이 나오는 것도 중요합니다. 전 여러분들이 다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신앙과 영성과 인격이 성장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도 말했지만 우리가 천사의 말을 하고 모든 온갖 신비를 다 알아 깨닫고 또 내 몸을 심지어 그 사랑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불사지르도록 내어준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바울 사도가 왜 그런 말을 했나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뭐 헌금하고 이 교회를 많이 자주 왔다 갔다 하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사랑 없이 할 수 있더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 하면 하나님과 관계없이 이웃과 관계없이 그 모든 것들이 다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의 공로, 자기의 업적을 세우는데 이용될 수 있더라는 겁니다. 오늘날 한국교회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난과 조소와 야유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이 적어서 그렇겠습니까? 성경에 대한 지식이 적어서 그렇겠습니까? 아니에요. 우리는 그렇지 몰라도 한국 기독교 총체로 보면 기도 많이 하는 사람도 많고 성경 잘하는 사람도 많고 봉사 많이 하는 사람도 많아요. 근데 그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야, 저 사람들은 정말 예수의 제자 같구나 라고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그걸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병 고치는 은사도 많고 기적도 많지만 하나님보다 예수님보다 누구누구 목사, 누구누구 신부가 더 유명해져요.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그것들이 필요 없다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다 소중하고 중요한 겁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보다 더 우선하는 것이 있으니 그것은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하나님 믿는 것, 그것 제 역사 속에서 제일 잘한 사람들이 누구인 것 같습니까? 바리새인들이에요. 바리새인들은 실제로 매일 성경 열심히 읽었고, 그리고 그 성경에도 나오지만 일주일에 2번 단식해. 그리고 모든 수입의 11조를 하나님께 바칩니다. 제가 신부생활 오래 하다 보니까 교인들한테 그 헌금과 관련해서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있어. 신부님, 수당도 11조를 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보너스도 11조를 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성경에 뭐라고 돼 있어요? 성경에 뭐라고 돼 있어요? 왜 이 대답을 쉽게 안 나오는 거야? 근데 그 신부한테 왜 물어보냐고. 수당도 해야 됩니까? 보너스도 해야 됩니까? 신부의 입을 통해서 애누리 받고 싶은 거야. 여러분, 그런 얄팍한 수 부리지 마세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했냐면 100만 원 수입이야. 그래서 11조를 해요. 그 다음에 그 돈에서 테레비를 샀어. 30만 원 주고. 그러면 또 11조 거기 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현재, 물론 제가 모든 세계 기독교인을 다 알지는 못해. 그러나 현재 기독 크리스찬들이 우리가 신앙도 어떤 우리 행위로서 바리새인들을 능가할 수 있는 신앙인이 기독교인이 오늘날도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한테 칭찬 듣지 못해요. 왜 그러냐면 그들은 자신들의 그런 신앙생활을 통해서 그것을 자기의 의, 자기의 업적, 자기의 훈장으로 세우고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심판하고 정죄하고 비난합니다. 심지어는 예수님까지도 비난해요. 왜 당신은 세리와 죄인들과 악한 사람들이랑 밥을 먹습니까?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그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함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뭐 기도, 성경, 전도, 봉헌, 헌신 이런 걸 열심히 하게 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사랑에 우리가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의에 성장을 해요. 심지어 우리가 믿는 하나님까지도 우리의 믿음으로 내 의로 심판하는 거예요. 우리가 마리아와 마르타의 이야기에서도 마르다가 그러잖아요. 예수님을 섬기기 위해서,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바쁘게 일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마음이 드냐 하면, 내가 이렇게 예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왜 예수님은 내 사정을 봐주지 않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기껏 예수님을 자기 집에 손님으로 모셔놓고 예수님을 비난합니다. 선생님 안 보이냐고, 내가 이렇게 바쁘고 부산한 게 안 보이세요. 근데 왜 내 동생 마리아를 좀 보내서 나를 좀 도와주라고 하지 않느냐 라고 비난합니다. 원래 예수님을 초대했어요. 대접하기 위한 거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자기 의에 빠지니까 대접하기 위해 모신 예수님을 비난하는 일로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 안양 산본 안산교회 교인 중엔 그런 분들이 한 분도 없는 걸로 믿습니다. 사랑. 너희들이 서로 사랑하면 그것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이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사랑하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지네끼리 서로 사랑하는 것처럼 그거 따라하지 말고, 너네 마음에 좋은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랑하지 말고 예수께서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했습니까? 이것도 대답하려는 사람들이 있어. 우문현답이야. 그죠? 예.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것부터 그리고 이 땅에 떠나시고 지금까지도 그분의 가르침, 그분의 기적, 그분의 모든 것이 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동의어는 사랑이에요. 반대로 믿음의 반대말은 불신이나 의심이 아니고 두려움입니다. 사랑하면 두려움이 없어요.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자식아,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난 네가 빵점 맞아도 괜찮다 그랬더니 정말 이놈이 빵점을 맞았더래. 근데 빵점 맞고 와서도 엄마 나 빵점 맞았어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게 사랑하니까 되게 뻔뻔해지는구나. 우리가 나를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는 자신감이 생기고 뻔뻔해지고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의 반대말은 두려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벌 받을까 두렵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을까 두렵고, 그러면 사실은 우리가 믿음에서 실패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과정을 다른 표현으로는 사랑의 탐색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열심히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내게 이런 고난이 오는가? 내가 주님을 이렇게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했는데도 왜 내가 기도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는가? 그럴 때 우리는 많은 경우 믿음에서 실족을 합니다. 여러분, 그때가 하나님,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탐색할 시기예요. 주여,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왜 이것이 안 됩니까? 왜 내가 열심히 예수 믿는데도 병이 걸리고, 왜 열심히 믿는데도 사업이 실패하고, 왜 자식이 속을 썩이고, 왜 남편이, 왜 부인이, 왜 세상 일들이 내 뜻대로 안 됩니까? 그럴 때 주님께 묻는 겁니다.
사랑의 탐색이에요. 지금 내가 이렇게 겪는 이 고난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입니까? 아니면 어떤 다른 이유가 있습니까? 우리가 그 상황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탐색할 때 내가 겪고 있는 고난이 단순한 고난이 아닌 거예요. 거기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의미들이 숨겨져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들을 발견하게 될 때 우리는 세상 속에서 내가 시험에 붙고 떨어지고 사업에 성공하고 실패하고 병이 걸리고 안 걸리고 하는 그런 일들로 인해서 일희일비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비록 내가 지금은 비 오는 날을 소낙비를 맞으며 걸어간다 하더라도 그 먹구름 너머에 비치는 하나님의 은혜의 태양을 믿고 그 소낙비를 견딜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과의 사랑의 탐색을 통해서 좋을 때나 나쁠 때나 궂은 날이나 맑은 날이나 변함없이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의 사랑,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이야기하자면 아마 6개월이 넘게 걸릴 것 같아. 그래서 여기서는 그 얘기를 다 못해요. 안양교인들이 혹시 한 20분만 원한다면 연중 주간 동안 한 6개월 정도 그 설교를 하려고 할 용의가 있습니다. 몇 가지만 정하려고. 하나는 먼저 예수님이 수태고지 때 두 가지 이름이 주어져요. 하나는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또 하나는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뜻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게 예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그의 곁에 있어주는 겁니다. 그의 편이 되어주는 거예요. 그를 지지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얼마나 살벌합니까? 우리가 실수했을 때, 우리가 잘못했을 때, 우리가 어떤 문제를 일으켰을 때, 심지어 가족까지도, 부모, 친척, 아내, 남편까지도 나를 배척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런 인생이, 그런 영혼이 위로받고 지지받고 위안을 얻을 수 있는 곳이 어디예요? 여러분, 교회가 되어줘야 하는 겁니다. 그 사람도 알아요, 자기가 잘못한 거. 근데 우리는 그 사람을 수용하고 그를 품어주고 그에게 용기 주기보다는 지적하기가 더 바쁜 거야. 여러분, 욥기의 이야기가 그런 겁니다. 욥이 잘못 없이 불행을 겪어요. 그래서 욥의 친구들이 세 명이 찾아와. 그래서 이 사람들이 뭘 얘기합니까? 네가 뭔가 잘못하지 않았겠냐.
욥기를 읽으시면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 친구들이 하는 말이 신학적으로 다 옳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세 친구들을 야단치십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그들이 신학이 잘못돼서가 아니고 그들이 하나님을 잘못 알아서가 아니라 지금 욥은 신학적인 평가를 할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의 모든 재산이 날아가고 그의 모든 자녀들이 죽고 그의 온몸에 상처가 난 상태를 보고도 옳고 그름 선악을 따지냐는 거예요. 일단 그 상황에서는 공감해주고 동정해주고 그와 함께 그의 편이 되어줘야 한다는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들이 세상에서 상처받고 세상에서 실패하고 세상에서 외면당하고 세상에서 버림받은 영혼들이 이 교회에 올 때 이곳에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하나님 아버지의 응원, 하나님 아버지의 지지, 하나님 아버지의 포용을 경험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근데 이게 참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그래, 오늘부터는 내가 우리 교회 모든 사람들을 사랑해야지. 근데 어디 그렇습니까? 작심 3일도 안 가. 왜냐면 그래서 신부가 이제 설교 때 야단치죠. 사랑하라고 그러는데 왜 사랑을 못합니까? 그러면 아이고, 신부님이 겪어보십시오. 맞아요. 그 인간도 그런 인간들이야. 저도 우리 신부님들하고 얘기할 때 농담 삼아 얘기하지만 내가 예수 아니면 너희들은 쳐다보지도 않은 인간들이다. 예수 때문에. 여러분, 우리 안에는 사랑할 힘, 사랑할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여러분, 이 말이 뭐냐면 그래서 우리가 그 그리스도를 본받아 서로 사랑하려면 우리가 그 사랑의 원천이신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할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걸 다른 문장으로 하자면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사랑할 능력도 없다. 이 문장이 성립이 되는 거예요. 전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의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원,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라는 뜻이에요. 구원이라고 하는 말이 지금은 기독교가 써가지고 굉장히 은혜로운 말이 됐지만 원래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 구원, 구속, 대속, 속전 이 말들은 시장성에서 쓰는 단어입니다. 특별히 어느 시장이냐면 노예 시장. 그래서 노예 시장에서 자, 여기 이 남자 키도 좋고 크고 힘도 좋고 얼굴도 잘생겨서 얼마? 1,000만 원. 그래서 팔리려는 순간에 어느 한 분이 스톱! 그 돈 내가 낼게. 그래서 그 돈을 대신 내주고 당신은 자유요.
대신 내주는 돈, 이게 속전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대신 내고 당신이 이제 풀려나는 겁니다 라고 하는 것이 구속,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당해야 할 짐, 내가 팔려가야 할 그 운명을 바꿔주셨다는 거예요. 더 구체적으로는 죄로 인해서 죽어야 할 우리 운명을 예수께서 대신 죽어주셨다. 그것이 십자가의 의미 아닙니까? 그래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져야 할 짐을 대신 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게 내 새끼는 쉬워. 근데 이게 피부치가 아니면 굉장히 어려워져요. 근데 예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네 피부치끼리 사랑하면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내 제자인 줄 알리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피부치가 아니다 하더라도 너희들이 내 제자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DNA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런 세상 혈연이나 지연이나 관계없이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예수께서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우리의 곁에 있어주고 그를 위해서 대신 져주고 그런 사랑을 할 때, 그걸 저는 즐겨 쓰는 표현으로 우리가 동호의 수준의 사랑, 일반 친목계 수준의 교제를 나누는 것 같고, 아, 우리 교회는 분위기 좋아, 그러지 말자는 거예요. 그것 갖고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고 감탄할 정도로, 놀랄 정도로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야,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안양교회 사람들은, 안산교회 사람들은, 산본교회 사람들은 그렇게 사랑하는구나. 여러분들이 이런 소리를 들을 정도로 사랑하는 교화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때 우리가 그렇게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아, 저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구나, 그 평가 이외에 또 하나 어떤 효과가 있냐면, 나도 저 공동체에 들어가서 저런 사랑을 나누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안양, 산본, 안산 이 세 교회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그런 평가를 듣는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